그래서 이티에프의 자금 유출입과 비트코인의 가격은 사실 장외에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직접적인 관계는 없습니다. 알고란 in 미국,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진짜 비트코인 사나요? 아, 촬영 시각은 사월 십이일 낮 열두 시 사십 분경입니다. 자, 이티에프가 어떻게 비트코인 사나요? 라는 질문이 사람들 사이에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게 테디 퓨사로라고 하고 있는 그 비트와이즈 회장이거든요. 이 양반도 그 트윗이나 주변에서 그런 질문을 많이 받는데요. 야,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어떻게 비트코인을 매수 혹은 매도하는지 궁금하다. 이거 원리가 어떻게 되는 거냐? 라고 물어봐주고 이 테디 퓨사로라는 분이 이 자기가 자기 트위터에다가 X에다가 어떻게 하는 건지를 쭉 설명을 해놨습니다. 제가 그 thread를 가지고 그 글을 가지고 해서 진짜 어떻게 이티에프가 비트코인을 사고 팔고 하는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ETF 시장 구조를 이해하셔야 되는데요. 이티에프는 크게 secondary market 이 차 시장과 primary market 일 차 시장으로 나뉩니다. Secondary market은 아시다시피 유통시장이죠. 그러니까 저 같은 개인들이 야, 나, 내가 블랙락 ETF 사고 싶어 라고 하면 그냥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된 아이비아이티를 매수합니다. 주식처럼. 요게 바로 이 차 시장이죠. 네. 그리고 우리가 이제 맨날 제가 자금 유출입이 어떻게 되냐, 그레이스케일이 얼마가 나왔네, 블랙락 ETF 얼마 들어왔네 라고 하는 건 일 차 시장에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요 화면은 제가 반에크 홈페이지에서 갖고 왔고요. 여기 보시면 Authorized Participant, 공인 참가자 에이피라고 하고 있거든요. 이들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AP, 이게 일 차 시장에서요. 그리고 ETF 스폰서는 이제 발행사, 블랙락, 피델리티 같은 것을 생각하시면 돼요. 이 에이피들이 어, 이게 security나 cash를 준다라고 하는데 증권이나 현금을 준다라고 하는데요. 비트코인으로 보자면 비트코인 혹은 cash일 텐데 아시다시피 에스이씨가 요 이티에프에 대한 환-, 생성 방식을 다 현금 생성 방식만 허용해 줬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티에프가, 아, 저 비트코인이 아니라 cash, 현금이 오갑니다. 에이피가 ETF, 그 발행사들한테 cash를 주면, 현금을 주면, 자, ETF 발행사들은 에이피한테 ETF 증권 증서를 줍니다. 요게 이제 creation, 생성이고요. 환매는 반대로 에이피가 아, ETF 발행사한테 ETF 증권 증서를 주면 ETF 발행사들은 네, 에이피한테 예, 현금을 주는 거죠. 자, 여기 요게 이루어지고요. Creation과 redemption, 생성과 환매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여기 secondary market에서는 네, 그냥 개인들이 거래를 하는 거죠. 요 거래를 할 때 이 market maker라고 하고 있는 거래를 도와주는 유동성 공급자들, 시장 조성자들이 ETF 가격이 만약에 이들이 없다라고 하면 시장에 어느 날 갑자기 어, 사월 십이일 날 이티에프를 거래하고 있는데 거, 시, 그 뭔가 이티에프를 파는 사람과 사는 사람이, 파는 사람은 저밖에 없고 사는 사람은 저기 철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약간 어, 뭐 예를 들어서 오만 원에 팔려고 하는데 사는 사람은 사만 원에 살려고 그래. 그럼 도대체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잖아요. 그러면 이 거래가 좀 활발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람이 마켓 메이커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서 이 ETF 구조에서 중요한 게 누군가요? 네, 눈에 띈 플레이어가 바로 에이피죠. 공인 참가자. 이거 그냥 에이피라고 부르겠습니다. 제가 이거는 요 글은, 설명글은 블랙락 호주 사이트에서 갖고 와봤습니다. 에이피는 ETF 생성 및 환매의 핵심 플레이어입니다. 발행시장에서 ETF 주식의 생성 및 상환을 동적으로 관리하는 금융기관입니다. 대부분 은행입니다. 네, 이 프로세스는 발행 주식 수를 조정하고 ETF 가격을 기초증권, 기초자산의 가격과 일치하도록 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에이피는 네, 자신이나 시장 참가자를 대신해서 행동할 수 있으며 ETF 발행자로부터 보상을 받지 않습니다. 자, 에이피는 어떻게 돈을 버냐? 기초자산과 ETF 가격 차이에서 발생하는 그 차이, 그 arbitrage 거래로 먹습니다. 에이피에로는 메릴린치, 제이피모건, 시티그룹 등이 있습니다. 대부분 금융회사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또 알아야 되는 플레이어는 바로 네, 시장 조성자, 마켓 메이커입니다. 엠엠이라고 하죠. 우리가 이제 마켓 메이커 하면은 굉장히 약간 부정적인 이미지가 있는데 아닙니다. 이분들 네, 구매자와 판매자를 매칭해주는 고마운 분들입니다. 시장 조성자는 정기적으로 거래소의 고객에게 양면, 매수 및 매도 호가를 제공합니다. 마켓 메이커는 이 차 시장에서 지속적이고 효율적인 ETF 거래를 보장하는 ETF 생태계의 주요한 유동성 공급자. 그래서 MM, market maker를 liquidity provider라고도 합니다. 자, 에이피와 마켓 메이커의 역할은 다르지만 둘 다 활발한 ETF 거래 활동에 필요합니다. 그리고 일부 회사는 특정 이티에프에서 두 가지 역할, 그러니까 에이피와 마켓 메이커 역할을 모두 합니다. 시장 조성자의 대표적인 예로는 누가 있을까요? 바로 제인 스트리트가 있습니다. 뭐 제이피 모건이나 비엔피 파리바 뭐 이런 애들인데 제인 스트리트 여기는 왜, 왜 유명한가요? 여기가 바로 네, 우리의 에프티엑스의 샘 뱅크먼이 첫 번째 직장으로 잡았던 곳이 바로 이 제인 스트리트입니다. 자, 그래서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지금까지 나온 걸 봤을 때요. 이거 엔아이디아이지에서 이거 약간 정리한 표인데 펀드가 있죠. 예를 들면 어, iShares Bitcoin Trust, 블랙락의 비트코인 이티에프의 에이피는 어디냐? 제인 스트리트와 버추, 맥쿼리, 제이피 모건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LP, provider, market maker는 코인베이스가 있습니다. 어, 아크 같은 경우에는 제인 스트리트, 버추, 맥쿼리가 있고요. 네, 그 LP 같은 경우는 코인베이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지켜볼 비트와이즈 같은 경우에는 제인 스트리트, 버추, 맥쿼리가 에이피고요. 그 다음에 엘피는 어, 그 유동성 공급자는 제인 스트리트, 플로어, 그리고 뭐 컴벌랜드 뭐 이런 곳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각각 에이피와 네, 엘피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비트와이즈 이제 씨이오가요, 이걸 먼저 설명하기 전에 우리가 얼마나 투명하게 운영하고 있느냐를 강조하면서 비트와이즈 같은 경우에는요, 비트코인 지갑 주소를 공개하고 있습니다. 이거 안 하는 데도 있거든요. 그래서 공개하고 있기 때문에 이 회사가 어떻게 비트코인을 축적하고 있는지는 그 transaction을 보면 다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테디 퓨사로가 강조하고 있는 건 뭐냐면 이티에프는 이십일 세기 최고의 금융상품이다. 왜? 놀라운 수준의 투명성을 제공한다. 이티에프처럼 뭐 테디 퓨사로의 설명에 따르면 이렇게 투명한 금융상품이 지금까지는 없었다라는 거예요. 보유 종목 발행 주식 순자산 가치를 매일 공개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펀드 디테일 한번 볼까요? 어, 비트와이즈 비트코인 이티에프입니다. 이 경우에는 비아이티비 같은 경우에는 ticker가 비아이티비고요. 비트와이즈 거 보유 종목은 하나입니다. 뭐겠어요? 네, 비트코인입니다. 관리업체는 뉴욕 멜론은행이고요. 펀드 형태는 ETF. 발행 주식수는 오천사백십육만 주. 근데 이거 이제 지금 이거 삼월 십팔일 기준이거든요. 아마 더 늘어났겠죠. 그리고 마케팅 업체는 포사이드 펀드 서비스고요. 그 다음에 뭐 이, 이거는 뭐 이게 코드가 있습니다. 이게 뭐 이런 코드래요. 이렇게 이제 투명하게 다 공개를 합니다. 자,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 궁금한 건 뭐냐? 이티에프는 어떻게 비트코인을 사냐? 이게 아마 제일 궁금하실 텐데, 테디 퓨사로의 주장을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이티에프는 거래일에, 거래일에, 해당 거래일에 비트코인을 산다. 이게 핵심입니다. 여기서 옥수수라고 하잖아요. 이게 비트코인인데 이걸 콘 이래가지고 자, 자기들끼리는 옥수수라고 쓰나 봐요. 그래서 이제 옥수수인데 이게 비트코인입니다. 이티에프는 매일 생성 또는 환매 주문이 있을 때마다 비트코인을 매수 또는 매도합니다. 생성 주문이 수락되는 날은 거래일 또는 구매 주문일입니다. 그러니까 이티에프는 해당 거래일에 비트코인을 산다는 걸 명심하시면서 이분의 thread를 제가 그냥 정리를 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비트코인 이티에프는 거래일에 비트코인을 구매하고요. 생성 주문이 수락되는 날은 거래일 또는 구매 주문일입니다. 자, 비트와이즈 ETF 같은 경우에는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개장한 날마다 이티에프는 생성 단위, 크리에이션 유닛이라고 하는데요. 요 creation unit, 씨유라는 표현을 좀 알아두시고요. 공인 참가자 에이피가 생성할 수 있는 대규모 주식 블록에 대해서 오픈을 합니다. 그러니까 양쪽으로 거래소가 개장을 하면 거래가 오픈된다는 거죠. 에이피는 생성 단위 씨유 또는 이거 일만 주는 그냥 예를 들어서 일만 주를 한번 만들어 본다 라고 이제 비유를 들어가지고 일만 주 블록을 생성하는 주문을 입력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에이피 같은 경우는 핀라에 등록된 브로커 딜러여야 하고요. 그다음 예탁신탁회사 참여자이어야 하면서 에이피는 이티에프와 에이피 계약을 체결해야 합니다. 아까 보여드렸죠? 이 회사별로 에이피 계약을 체결한 곳들이요. 지금 최근에 이제 블랙락 같은 경우에는 여기 말고도 뭐 시티그룹이나 굉장히 유명한 업체들이 더 추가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요걸 보시면 또 아실 거예요. 자, 이티에프는 오후 두 시, 이거 두 시는 동부 표준시입니다. 뉴욕 증권거래소가 있는 까지 씨유 생성 유닛을 받아서 매일 오후 두 시 이후에 이티에프의 포트폴리오 매니저는 총 이유를, 씨유를 합산해서 매수 또는 매도할 비트코인의 양을 결정합니다. 자, 오후 두 시까지 생성 유닛을 받습니다. 얼마를 생성해야 되는지를. 그래서 이티에프의 포트폴리오 매니저 비트와이즈가 되겠죠. 야, 우리가 얼마의 비트코인을 사야 될지를 이제 결정을 합니다. 자, 이티에프는 당일 엔에이브이 순자산 가치로 이러한 씨유를 에이피에 발행을 합니다. 크리에이션 유닛을 에이피에 발행을 해줘요. 순자산 가치는 매일 펀드의 총 자산을 그 비알알엔와이인데 이게 씨엠이에서 거래되는 비트코인 기준 가격입니다. 아무튼 요 씨엠이 가격을 기준으로 한다라는 걸 일단 보시고요. 이 결과적으로 이티에프의 목표 가격은 당일에 아까 말한 씨엠이 가격과 기준 가격 동일한 가격입니다. 자, 더 높거나 더 낮은 게 아니라 딱 이 가격에 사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래야지 오차가 안 벌어지니까. 다른 비트코인 이티에프는 벤치마크 가격이 다를 수 있다라고 합니다. 열한 개 가운데 일곱 개가 뉴욕 시간 오후 세 시에서 네 시 사이에 계산되는 아까 씨엠이 그 비트코인 기준 가격을 사용하고요. 두 개는 다른 거래량 가중 기준 가격을 사용하고 나머지 두 개는 동부표준시 오후 네 시에 단일 시점의 가격을 사용한다라고 합니다. 자기들은 요거 세 시에서 네 시 사이에 계산되는 씨엠이 비트코인 기준 가격을 사용을 합니다. 자, 그래서 포트폴리오 매니저 비트와이즈가요, 이 총으로 구매해야 되는 총 달러 가치가 얼마냐? 아까 뭔가 비트와이즈가 예를 들어서 천만 달러어치 사들였다. 그거를 가지고 여러 비트코인 거래 상대방한테 아까 말씀드렸죠. 뭐 여러 업체들이 있습니다. 당일의 총 씨유를 기준으로 한 금액을 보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천만 달러어치 사야 돼. 그러면 여기에 요 기준 가격에 가장 맞는 식으로 비트코인을 맞춰줄 수 있는 곳이 입찰을 합니다. 거래 호가를 제시해 주세요라고 해서 뭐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 플러스 영 점 오 퍼센트, 요 basis point가 가장 적을수록 입찰이 되겠죠. 그래서 그 차액은요, 당일에 생성하는 에이피에 다시 전달되거나 청구됩니다. 펀드가 가져가지 않고요. 그래서 비트코인 거래 상대방과 거래한다라고 공개했고요. 컴벌랜드, 팔콘엑스, 비투씨투, 플로우 트레이더스, 제인스트리트 같은 곳과 이제 비트코인 거래하고 있고요. 언제든지 거래처를 추가 가능하고 있고요. 자, 비트와이즈 같은 경우에는 장외에서 거래합니다. 그 미그놀레님 분석에 따르면요, 아크인베스트 같은 경우에는 피델리티와 장내에서 산대요. 근데 얘네는 장외에서 삽니다. 그래서 포트폴리오 매니저는 거래하고자 하는 비트코인 거래 상대방을 선택하고 제시 호가를 수락한 후에 거래를 체결합니다. 이티에프는 아까 말씀드린 씨엠이 가격이죠. 체결된 직후에 체결 가격이 되면 새로운 코인을 매수합니다. 그러면 이티에프가 그 가격으로 비트코인을 추가로 매수하고 그리고 신주를 발행을 합니다. 요걸 계산해서 뭐 정산이 이어집니다. 이게 이제 저녁 늦게 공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실제로 한번 보자면요. 이게 이제 삼월 십팔 일 기준인데 사백팔십 개의 유닛이 추가가 됐어요.
이 추가가 된 걸 보니까 순자산 가치가 삼십육 점 육이에요. 삼십육 점 육이 곱하기 아까 여기 사백팔십을 곱하면 얼마가 되냐? 약 펀드로 천칠백오십칠만 달러가 유입이 된 겁니다. 이거를 씨엠이 씨에프 비트코인 기준율, 기준 가격으로 계산을 해보니까 비트코인 가격이 얼마냐? 육만 칠천 달러 정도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천칠백오십칠만 달러로 이 육만 칠천 달러의 비트코인을 살 수 있는 개수는 이백육십일 점 칠 개의 비트코인을 사는 겁니다. 요거 거래일에 이제, 이제 비트코인을 사가지고요. 어, 삼월 십팔일에 비트와이즈의 ETF 같은 경우에는 이백육십일 점 칠 개의 비트코인을 매수합니다. 그럼 요거에 대한 거, 정산, 그 가, 돈은 언제 지불하냐? 다음 날 지불을 하게 됩니다. 이거 보시면 모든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요, 그 펀드 관리자 처리 후 밤새 여기 사이트에 업데이트되고 블룸버그, 로이터, 뉴욕 증권거래소에 공개적으로 게시가 돼서 그걸 우리가, 어, 이제 살펴볼 수 있는 겁니다. 마감이 되고 나면요. 아까 제가 그 지갑 주소 다 공개했다라고 했죠. 그걸 이제 그 블록 탐색기 들어가가지고 보면은 이백육십일 점 육구 개의 비트코인이 입구, 입금된 걸 이제 요거 블록 탐색기에서 다 찾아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 이렇게 해서 들어온 이제 비트코인은 어떻게 되냐? 이 코인베이스 custody로 옮겨가게 되고 있고요. 에이피가 티 플러스 일, 그 다음 날에 아까 말한 그 여기 돈을 받은 거를 여기다 건네주고 그리고 거기서 이제 생성된 이티에프를 받고 하는 작업이 다 이루어지는 거고요. 어, 뭐 현금 수탁자가 에이피로부터 현금을 수령하면 ETF 발행자는 설명한 현금 금액을 송금받을 수 정산을 완료하고요. 네, 어쨌든 이렇게 해서 입금하고 이래서 모두 다 끝나게 되는 거고요. 자, 이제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펀드에 새로운 비트코인이 들어왔습니다. 이백육십일 점 칠 개가요. 비트코인 거래 상대방은 현금 백, 천칠백오십칠만 달러 어치를 보유하게 되고 있고요. 생성하는 에이피에는 새로운 ETF 주식을 새로 부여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니까 이티에프에 대해서 이런 비판이 나왔어요. 야, 그러면은 주말에 이 비트코인 가격이 변동되잖아. 야, 그거 가격 변동 안 되네. 이거 문제 있는 거 아니야? 라고 비판을 했더니 제임스 세이파트가 뭐라고 반박을 했냐면요. 야, 그렇지. 당연하지. 야, 근데 그거는 말이야. 국채나 주식이나 금이나 모두 마찬가지 아니야? 야, 주말에 시장 열려가지고 가격 변동하면 그것도 어차피 반영 안 되잖아. 이거는 다 이티에프의 특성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티에프는 미국 증권거래소가 개장하는 시간에만 거래가 되기 때문에 그게 그 개장하지 않는 시간에 변동되는 가격은 반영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기준 가격을 어떻게 설정하느냐. 동부 표준시로 오후 세 시에서 네 시 사이에 그 기준 가격, 씨엠이 기준 가격을 기준 가지고 해서 자기들이 뭐 이렇게 판단해가지고 딱 설정을 하는 겁니다. 그 가격을 가지고 해당 이티에프로 들어온 에이피가 요만큼 사주세요라고 현금을 요, 그 줬잖아요. 그 현금에 해당하는 만큼의 비트코인을 사가지고 custody로 보내고 대신 그 이 ETF 발행사는 에이피에다가 ETF 증권을 발행해서 이들한테 지급을 하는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운영이 되고 있고요. 제가 약간 의문, 의문이었던 건 뭐냐면, 야, 그러면 이게 그 비트코인 가격이 수시로 변하잖아요. 그리고 이 ETF 자체는 그 ETF 자체의 매수 매도에 따라서 ETF 가격이 결정될 거 아니에요. 그 차이가 발생할 텐데 그 차이는 어떻게 되는 거지? 그거는 바로 이 MM 업체들이 알아서 지들이 이제 뭔가 이 뭔가 뭐 매도를 치고 뭐 그 선물을 활용하고 등등 해가지고 그 arbitrage 차액은 이 엠엠들이 알아서 하는 겁니다. 이티에프가 비트코인을 사는 건 일단 돈이 다 들어온 다음에 돈이 얼마가 들어왔어를 집계를 해서 에이피가 이만큼 사줘하고 보내준 그 돈 천오백만 달러다라고 하면 그 천오백만 달러어치의 돈을 가지고 어, 씨엠이 비트코인 가격 기준을 삼아서 기준을 삼아서 업체들한테 해당 돈으로 살 수 있는 비트코인 가격이 요만큼이니까 요거 입찰 가능한 사람 들어와 라고 해서 가장 그 가격과 기준 가격과 가장 많은 업체에다가 비트코인 사줘라고 해가지고 비트코인을 받아서 custody 보내고 에이피에다가는 ETF 발행하고 이런 식으로 이루어진다라는 거. 그러니까 실시간으로 막 이티에프가 막 돈이 들어왔다 그래서 ETF 막 그 뭐 돈을 사고 뭐 이런 건 아니더라고요. 어쨌든 네. 그래서 보통의 경우에는 이티에프로 자금이 유입됐다라는 거는 장이 끝난 다음에 발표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발표를 보고 비트코인 가격은 그 밤에 이렇게 움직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티에프의 자금 유출입과 비트코인의 가격은 사실 장외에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직접적인 관계는 없습니다. 아, 물론 아크 같은 경우에는 자, 시장에서 산다고 하니까 요건 좀 논외로 하고, 블랙락이나 비트와이즈 같은 경우에 장외에서 비트코인을 사기 때문에 비트코인 가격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서 고래가 내가 예를 들어 뭐 만 개의 비트코인을 팔려고 해. 그러면 장외에서 보통 살 수 있는 물량을 모색을 하거든요. 왜냐면 만 개를 던지면 이 가격이 완전 폭락을 하니까. 그래서 이제 만 개에서 장외에서 살 사람을 모집을 했는데 매칭 매칭 하다 하다 보니까 야, 구천 개는 팔았는데 천 개를 미처 못 팔았어, 장외에서. 그럼 어떻게 해요, 이 고래가? 그냥 거래소에 들어가서 천 개를 던지죠. 그러면 거래소 가격에 영향을 미치거든요, 비트코인 가격에. 그런데 이 이티에프들이 장외에서 비트코인을 사다 보니까 이 장외에서 팔려고 고래들이 들어오면 그 고래들의 매도 물량을 이티에프가 다 받아주는 거예요. 때문에 비트코인 가격에는 간접적으로 긍정적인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ETF 자금 유출입 흐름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